이천이십삼 년 전교인 수련회 공모전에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 은혜, 감동, 기쁨, 믿음으로 만든 홍보 문구들을 함께 보실까요?
부끄럽지만 고기를 사랑합니다. 은혜롭게 주일 예배를 드린 후 점심시간에 고기를 먹을 수 있으면 감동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아, 주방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드시겠네요. 네, 뭐라고요? 성지교회 전교인 여름 수련회에 가면 고기를 많이 먹을 수 있다고요. 고기뿐만이 아니라고요. 오기만 하라고요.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수련회 같이 가요.
은혜 속으로 믿음의 점프 점프. 감동의 시간 속 커져가는 주님을 향한 사랑, 커져가는 성도 간의 기쁨.
충만한 사랑과 기쁨으로 함께 걷는 믿음의 여정 성지교회와 함께하니 은혜의 감동 두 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지교회 믿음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고 기쁨으로 찬양함에 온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이 전해지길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곳 어디? 성지 수련회. 감동과 기쁨이 파도치는 곳 어디? 성지 수련회. 믿음으로 고고싱. 성지 수련회.
어서 가자 가자. 수련회 가자. 감동과 기쁨이 물결치는 성지교회 수련회. 안타까운 젊은 날의 믿음을 찾아서 헤이. 어서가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는 하나님이 부른다. 하나님이 부른다.
사랑 원해? 은혜 원해? 믿음으로 따라와 감동과 기쁨을 그대 품에 성지수련회.
사랑을 베풀면 감동을 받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기쁨이 넘치지요. 믿음이 커지면 수련회를 안 가고는 못 배깁니다.
예배자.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배가 되는 감동과 기쁨, 자라나는 믿음.
믿음은 굳세게, 사랑은 온유하게, 은혜는 넘치게, 기쁨은 샘솟게, 감동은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의 사랑, 은혜와 감동이 있는 여름 수련회를 통해 기쁨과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요.
따뜻한 사랑의 교제, 뜨거운 믿음의 기도, 감동적인 예배, 기쁨 넘치는 찬양, 이 모든 은혜가 충만한 진세골 성지 전교인 수련회로 오세요.
오늘의 성지 요리. 사랑 한 개, 은혜 한 병, 감동 한 국자, 기쁨 한 스푼, 믿음 한 꼬집, 다 하나가 되어 성령으로 보글보글보글 성지 수련회 나왔습니다. 얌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호와 이레.
믿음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기쁨과 감동이 넘치는 은혜의 자리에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이곳 기쁨과 감동이 펼쳐져요.
믿음 있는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사랑과 은혜, 기쁨과 감동, 믿음의 자녀들에게 주실 다섯 가지 축복, 믿음과 사랑, 은혜와 기쁨이 있는 감동의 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동이 있는 성지수련회에서 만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믿음을 얻을 수 없네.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는 분열의 소리가 나네. 성령님의 감동이 아니면 진세골에는 기쁨을 누릴 수 없네. 성지교회 전교인 여름 수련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운행하시네.
사랑하는 성지교회 교우들과 함께 누리는 감동의 시간, 은혜가 가득한 기쁨의 시간에 믿음으로 나아가요.
사랑 찾아 진세골로. 은혜 받고 가정으로.
엄마, 우리 사랑, 감동, 믿음, 은혜, 기쁨 채우러 수련회 가요.
믿음으로 하나 되고 사랑으로 똘똘 뭉쳐 하나님을 감동시킬 은혜로운 성지교회 수련회 함께해서 정말 기뻐요.
광야에서 들리는 기쁜 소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기다리고 계시는 곳, 진정한 은혜를 확인할 수 있는 곳, 새로운 감동이 있는 곳, 골라서 골라서 선택한 믿음의 성지, 진세골 수련회로 오세요.
비가 온다. 너무 많이 온다. 사랑비, 믿음비, 그래서 좋다. 은혜가 넘치는 비, 감동이 넘치는 비, 기쁨이 넘치는 비. 수련회에 참석하여 더 흠뻑 맞아보자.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가 있는 우리 성지교회에서 은혜가 풍성한 전교인 여름 수련회를 갑니다. 기쁨과 감동의 현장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사랑아, 은혜랑 수련회 신청했어? 이번 전교인 수련회는 감동 다 있고 기쁨이 넘친다네. 참, 내 친구 믿음이도 함께 신청해줘.
기쁨 가운데 믿음으로 수련회 신청하여 감동 더하고 은혜 나누어 사랑으로 하나 되자.
말씀의 감동, 찬양의 기쁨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고 나눔으로 믿음의 동산 성지 수련회.
사랑과 기쁨이 넘치며 감동과 기쁨 가득한 예배를 통해 믿음의 성숙을.
사랑이 넘치는 성지교회가 은혜와 감동으로 하나 되어 기쁨이 넘치고 차고 믿음의 터전으로 다져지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전교인 여름 수련회. 감동과 기쁨이 가득한 전교인 여름 수련회. 믿음의 공동체로 이끄는 전교인 여름 수련회.
전교인 여름 수련회에는 하나님의 은혜, 사랑, 감동이 있으니 기쁨으로 참여하여 믿음에 이르자.
부족한 삶 채우시는 따스한 은혜, 나약한 자 귀하게 품으시는 그 크신 사랑. 우리 모두 다 하나 되어 나아가는 전교인 수련회. 귀한 말씀 오직 믿음으로 따르며 멈출 수 없는 기쁨의 노래 찬양하며 존귀한 우리 주님께 영광과 감동 올려드려요.
전, 전능하신 우리 주님 향한 믿음으로 교, 교인들 한 명 한 명 기쁨으로 함께하면 인, 인자하신 성령님 사랑에 불타오르게 하셔서 수, 수많은 성도들 다 하나 되어 주의 이름 높이고 연, 연약한 우리 영혼 구원해 주심에 감사 감동하여 회, 회복되어 십자가의 길 따르는 은혜로 풍성해져요.
사랑의 띠로 다 하나 되는 성지 공동체 은혜로 받은 여름 수련회에 모두 참여 감동받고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기쁨 충만한 성지 여름 수련회를 통해 믿음의 삶으로 거듭나는 가정들이 되자. 아멘.
성도들이여, 믿음의 줄로 다 하나가 되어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비전을 품고 성지여름 수련회에 참석함이 전 성도에게 기쁨과 감동의 대잔치가 될 것임. 아멘.
푸른 숲이 휘청거리도록 넘치는 은혜는 하나님의 감동이어라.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최상의 기쁨이다. 기쁜 입술로 사랑을 노래하는 우리의 가슴에 은혜의 번개가 번쩍거린다. 주는 나의 감동 매일매일을 은혜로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은혜는 믿음 안에서 감동을 찾는 것이다. 주님의 은혜를 뜨거운 감동으로 고백하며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살아가는 성지교회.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성지가족 여름 수련회를 통하여 감동과 기쁨으로 믿음의 공동체로 하나 되게 하소서.
사랑을 심었습니다. 은혜로 싹이 나네요. 감동으로 자라납니다. 기쁨, 열매 거뒀습니다. 자, 이제 믿음으로 나눠볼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말씀의 감동과 찬양의 기쁨을 누림과 나눔의 믿음의 가족 성지수련회.
홍보 문구들처럼 이번 수련회를 모든 성도들이 기대하고 기다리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